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동안 누워서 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성의를 보이기 위해서 앉아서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앉아서 하는 영화 리뷰 주인공은 바로 영화 트롤입니다. 네, 트롤 하면은 트롤이란 이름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트롤은 이제 북유럽 쪽에 신화 같은 데 나오는 이제 도깨비 같은 존재입니다. 네, 최근에 공유가 나온 도깨비라는 드라마가 이제 나오고 있죠. 네, 그거와 같이 이제 외국의 도깨비 같은 존재인데 굉장히 못생긴 것으로 많이 그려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도 굉장히 못생긴 애들이에요. 근데 얘네들이 못생겼다 해야 될까요? 못생기진 않았고 약간 이제 좀 귀엽고 작은데 일반적인 주인공들보다는 조금 더 못생겼다, 이렇게 얘기 드릴 수 있겠네요. 내가 인형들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네. 실제로 인형으로 팔고 있고요. 그런데 자, 이 영화가 그러면은 무엇이 또 특별했나요? 오늘 가서 봤는데 영화가 정말로 너무 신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작은 트롤들이 음악을 사랑하는 존재들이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음악을 좋아하고 뭔가 이렇게 막 파티를 좋아하고 이런 애들이라서 영화 내내 음악이 나옵니다. 영화 내내 음악이 나와요. 또 근데 뭐가 특별하냐면 음악이 좋았습니다. 자, 음악이 좋았는데 왜 음악이 좋았냐? 이미 유명한 성공한 좋은 음악들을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여타 그동안 나왔던 디즈니 영화들에 있었던 그 Let It Go 같이 영화에서 새로 만든 음악들이 아니라요. 이미 있었던 음악들, 예를 들어서 September, 혹시 September 아시나요? September 뭐 그런 건데 <laughs> 제가 정확하게 표현을 못해서 잘 못 알아들으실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명한 곡이고 있고요. 또 예를 들어서 Can't Stop the Feeling 이렇게 하는 이제 시작하는 영화 노래 제목이 Can't Stop the Feeling인데 그런 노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또 인상 깊었던 영화에서 나온 노래 중에 인상 깊었던 노래가 있었는데 주인공인 귀여운 여자 트롤이 하늘을 보면서 가장 제가 또 너무 뭉클했던 장면입니다. 하늘을 보면서 이제 밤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이 노래를 부릅니다. 그래서 딱 운을 떼는데요. Stars shining bright above you, night breezes seem to whisper I love you. 이러는데 이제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진짜로. 근데 영화에서는 되게 짧게 불러요. 저는 끝까지 들었으면 좋겠는데 아마 OST에는 이게 다 수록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OST에서는 꼭 완곡을 열창해줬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여주인공 목소리가 너무 좋거든요.
이 여주인공이 이름이 바로 안나 켄드릭이라는 분인데요. 제가 영화 보고 나서 너무 좋아서 살짝 봤더니 안나 켄드릭 어디서 많이 봤다 싶었더니 아, 역시나 저기 나왔었습니다. 제가 처음 봤던 곳은 인디에어라는 영화였고요. 이 여자 배우가 노래를 참 잘하는 배우인데 저기 트와일라잇 사가 거기 나왔더라고요. 네, 아시죠? 트와일라잇? 네, 거기서 쭉 나왔던 그 제니카 스탠리라는 역으로 나왔던 그런 배우더라고요. 저는 이 트와일라잇 사가를 좀 띄엄띄엄 보고 뭐 TV에서 할 때 보고 막 이래가지고 잘 모르지만 아시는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스토리는 일반적인 구성입니다. 제가 말했듯이 음악이 이 영화를 살리는 주된 내용이고요. 장점은 아무래도 또 이 남자 목소리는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맡았습니다. 저스틴 팀버레이크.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영화에서 가장 극적인 장면에서 노래를 딱 부르는데, 노래를 안 부르다가 노래를 딱 부르게 되는데 너무나 매력적이더라고요. 왜 그 중요한 순간에 저스틴 팀버레이크라는 인물을 사용했는지 알 것 같은, 네, 순간이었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배우이자 가수고요. 그리고 또 이 주인공들이 이 여자 주인공은 굉장히 밝고 활기차고 항상 노래 부르고 그런 걸 좋아하는 거고, 남자 주인공은 항상 다운돼 있고 sarcastic하다 하죠. 그 되게 비관적이고 막 그 냉소적이고 뭔가 이렇게 현실을 까기 좋아하는 그런 이유인데요. 물론 그 사연이 있긴 있습니다. 영화를 보시면 안타까운 사연을 알 수 있는데요. 아, 잠깐 이거 핸드폰이 5분이 그 음성 파일 최대더라고요. 그래서 끊겼네요. 네, 아무튼 네, 아실 수 있고요. 한마디로 그 스토리를 잠깐만 이제 짧게 소개드리자면은 일반적인 동화, 그러니까 위기를 극복한 주인공, 그 주인공들 그 종족을 핍박하는 나쁜 종족들을 맞서서 싸우는 그런 주인공, 그리고 주인공이 그 안에 성장해가고 성장해 나가면서 그 속에서 피어나는 사랑을 그리는데요. 이 사랑을 그릴 때 이게 좀 약간 인사이드 아웃을 연상을 시키는데요. 왜 그렇게 되냐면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제 밝은 여주인공과 우울한 남주인공, 뭔가 그 슬픔이와 그 기쁨이 생각나시죠? 그래서 그런 둘이 케미가 중간에서 만날 때 이 정답이 나오는, 네, 뭐 인사이드 아웃과 같진 않습니다. 근데 뭔가 그 두 명의 성격, 이 두 명의 성격이 서로 이제 막, 아, 뭐 서로 각자가 옳다, 내 성격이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둘이 하나가 됐을 때 그때 바로 좀 이제 사건이 해결된다는 점에서 인사이드 아웃이 생각이 났고요.
영화 음악만으로도 충분히 영화관에 가셔서 보실 이유가 될 겁니다. 아마 이제 곧 개봉하는 그 애니메이션 싱과 마찬가지로 정말 연속해서 음악이 아름다운 영화 애니메이션들이 나올 거라서 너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저는 내일 바로 또 여기서는 싱이 내일 또 개봉한다더라고요. 일찍 특별하게. 그래서 내일 바로 싱을 보러 갈 예정입니다. 네, 아무튼 그렇고요. 여기까지 네, 트롤 애니메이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트롤 애니메이션 음악만으로도 충분히 볼 만한 가치가 있는 트롤 애니메이션 꼭 보러 가세요. 가서 저처럼 네, 음악 감상 잘 하시다 오시길 바라겠습니다.